당신도 언젠가 지옥을 간다. 지옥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이은채, 정예원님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예원입니다.
이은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두 분이 어떤 분들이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지전능한 챗 GPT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예원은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리설주 여사의 둘째 딸이다. 그녀는 북한의 정치적 상황이나 가족 내 역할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연씨, 혹시 핵 가족이십니까?
네? 맞기는 한데 그 핵가족,
이은채는 일본의 전란기 시대, 센고쿠 시대에 활약한 유명한 다이묘이자 군사 전략가이다. 1543년에 태어나 1582년에 사망했으며 일본 통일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은채씨, 아나타와 친일파 데스까?
<laughs> 아니요, 저는 일본인이 아닙니다.
퀴즈쇼 시작합니다.
두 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지금 V커머스 수강 중에 있습니다.
그럼 수강은 좀 어떠십니까?
네, 좋습니다. 교수님도 짱!
문제 나갑니다. 만약 한 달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지금 배우는 V커머스 수업 과정을 다시 들으시겠습니까?
네, 듣겠습니다.
아니요?
혹시 질문을 이해하신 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떤 수업 과정이 필요 없다고 느끼셨나요?
과정이라기보다는 그냥 다?
다.
예, 맞습니다.
이젠 아카데미는 다이뮤의 개인적인 견해를 존중합니다. 수강 문의는 031-502-2631.
예원씨, 은채씨,
네?
두 분은 주변에 지인들이 많습니까?
네. 가족도 있고, 뭐, 친구도 있고, 그리고 저희 V커머스 학우분들도 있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자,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야 한다면 누구를 끊으시겠습니까?
3번.
2번?
예원 씨께서는 친한 친구들을, 은채 씨께서는 인생에서 제일 필요 없는 사람들을 V커머스 학우들이라고 귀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아니, 뭐, 꼭 필요가 없다기보다.
보너스 퀴즈! 보너스 문제의 시간입니다. 두 분이 대답만 하셔도 1인 1치킨을 두 분의 이름으로 V커머스 학우들에게 기부가 됩니다. 저희도 꼭 기부를 하고 싶기 때문에 만약 문제가 어렵다면 전화 찬스를 쓰셔도 좋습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아, 네, 뭐, 바로.
네, 도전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도전!
네. 두 분은 현재 영상 편집 과정을 수강 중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두 분이 보시기에 수강 중에 가장 은혜를 베풀어준 분은 누굽니까?
너무 베풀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당장 생각나는 분은 아마 아무래도 교수님? 교수님 짱!
좋습니다. 그럼 보너스 문제 나갑니다.
토요일 저녁에 같이 밥 먹자고 연락이 왔다. 누구랑 먹겠습니까?
아까 분명히 고마운 분이 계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자, 5초 안에 대답을 못 해주시면 1인 1치킨 기부가 날아가게 됩니다. 3,
2.
1. 감사한 것과 겸상은 별개다 라고 두 분께서 늘 하던 대로 습관처럼 생각을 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너무 짓궂었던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V커머스 학우들과 많이 친하다고 하셨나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분과 많이 친하십니까?
미진 언니랑 채림 언니?
저는 두루두루 친하긴 한데, 지금 생각나는 사람은 예림이? 윤희 언니?
문제 나갑니다.
V커머스 팀 중에 제일 필요 없고 쓰잘데기 없는 팀을 고르시오. 두 분께서 선택을 하시기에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을 드리자면 이딴 팀은 어디다 쓰나라는 팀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게 더 어려운데요?
그냥 편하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대답을 못하셨기 때문에 아쉽게도 두 분의 이름으로 V커머스 학우들에게 치킨 기부가 불발되었습니다. 그냥 간단히 대답만 했어도 배고픈 학우들에게 맛있는 치킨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렇게 아까우셨습니까?
지옥 퀴즈쇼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진 않습니다.
지옥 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저거를 왜 대답을 못하는 거죠?
아, 근데 치킨 얘기하니까 치킨 먹고 싶다.
왜요?
어? 치킨 고?